안녕하세요, 아쿠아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카드는요, 제가 지금까지 모아왔던 레어 카드들 이 탄인데요. 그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어흑룡 지엑스, 카프느지스, 아니 거꾸로 돼 있네요. 아니 왜 다 거꾸로 돼 있을까요? 메타그로스, 지가르데 이엑스, 엠, 엠 헤라클로스 이엑스, 루카리오 이엑스, 메타그로스 지엑스, 리자몽 이엑스, 레지락 이엑스, 연, 연무왕 이엑스, 마기아나 이엑스, 샤크니아 이엑스, 나무킹 이엑스, 지가르데 이엑스, 카, 카프꼬꼬꼬, 멜리시 비알이에이케이, 제르네아스 비알이에이케이, 다부니 이엑스, 킹드라, 볼트로스, M 라티오스, M 가디안 이엑스, 다크라이 이엑스, 뮤, M 뮤치 이엑스, 팬텀 이엑스, 갸라도스 이엑스, M 레쿠자 이엑스, 제르네아스 이엑스, 메, 메가자리 비알이에이케이, 루, 루기아 이엑스, M 루카리오 이엑스, 제르네아스 B, B A, 아, 비알이에이케이, 뮤 이엑스, M 갸라도스 이엑스, M 갸라도스 이엑스, 뮤, 폭타, 루기아 비알이에이케이, 알로라 질버기, 레트라 비알이에이케이, 후딘 이엑스, 라티오스 이엑스, 어흑룡 지엑스, 알로라 질버기 지엑스, 부스터 이엑스, 쉐이, 쉐이미 이엑스, 펄기아 이엑스, 켄타로스 지엑스, 황금풍선, 자시안 V, 라프라스 V, 의구지 V, 돌해진 브이맥스, 타라륜 V, 루가리암 지엑스, 루가루암 지엑스, 루가루암 지엑스, 메타그로스 지엑스, 어흑룡 지엑스, 카프느지느 지엑스입니다. 그러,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까지 모아왔던 카드 이 탄을 마무리 졌는데요. 그러면은 다음에 봅시다. 안녕! 또 좋은 카드와 더 꿀잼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올게요.